쿠폰이 들어왔는데 맞아 이거? 70개? 진짜 70개 주네? 맞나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후원받은 시드를 높은 순서대로 줘야 될 거 아니야. 뚜둠 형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쿠폰을 진짜로 70개만 주면 어떡하냐 이거. 새로 고침하니까 들어와 있는데 형님 뭔데요 아이디가? 여기도 있고 어차피 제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서 거의 대부분 드릴 수 있긴 한데 지금 하는 거 뭐야? 추다? 있잖아. 어차피 드릴 수 있어요. 한번 드려볼게. 발송했거든요? 뭐 있는지 보실래요 한번? 제가 줬다고 나오나요? 이게 여러 번 주신 분도 있어가지고 두 개가 주어지나 이거? 이미 보냈다고. 이거 일괄 발송도 없고. 예? 와, 체크가 따로 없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개불편하게 해놨네.
아니, 이거는 불편도 불편한 건데 70장을 주시면은, 아니, 사람들이 괜히 이런 거 갖다가 빈정 상하잖아요. 사실 10시드든 20시드든 다들 어쨌든 쿠폰 받고 싶어서 무소과금들이 보통 주는 경우도 있고, 핵과금러들은 사실 쿠폰 그렇게 바라진 않겠지만 그래도 준다고 하면 마다할 건 없잖아요. 근데 괜히 이런 거 갖다가 빈정 상하잖아. 별것도 아닌데. 내용물이 뭔지 모르겠지만 저도 그리고 주는 것도 불편하고. 아하, 참나. 이거를 쿠폰을 70장도 살짝 지금 석이 나가긴 하는데 주는 것도 일괄 발송도 없고, 이게 중복돼서 주신 분들도 있는데 한 분 그럼 비활성화가 되든가 약간 이렇게 너무 불편합니다 이거. 이거 좀 빠른 조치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이거. 다음 쿠폰부터는 수량을 늘리던 일괄 발송을 만들던, 이미 드린 분들은 쿠폰 선택해서 이게 비활성화가 되던, 괜히 이런 걸로 시청자와 이렇게 후원해주신 분들한테 괜히 빈정 상하지 않도록 좀 수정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저한테 시드 후원하신 분들 쿠폰 발송해드렸습니다. 아, 나 진짜. 혹시 구성품이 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